안녕하세요, 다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다이 태우러 어린이집에 가는 길에 잠시 바람 좀 쐬고 가겠습니다. 오늘은 어디서 놀아볼지 몹시 고민되네요. 지금 벚꽃철이라서 차가 좀 막힙니다. 아, 주차할 데가 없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뭐 나쁘진 않네요. 물도 좋고 뚜껑을 까면 제 방이 나옵니다. 근데 뭐하고 놀지? 멍. 일단 뭐 좀 해먹어 볼게요. 크로와상 생지. 생지면 찍찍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와, 버터 냄새 작살나네. 잘 익었네요. 크로와상 와플. 휘핑크림 칙 뿌려주고 파슬리 가루 솔솔솔 뿌려주면 달달한 게 기가 막힙니다. 맥주 한 캔, 아니다 아니다, 운전해야지. 맛있네, 맛있어. 잘 놀았다. 다이 데리러 가봅시다. 뮤직 주세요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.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네, 왼쪽 첫 번째 차로로 열심히 달려갑니다.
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저작권 때문에 지적받아서 딴 노래 틀어볼게요. 다이 안녕. 집에 가자, 알았지?
네.
또 떼쓴다.
안 돼.
하루도 그냥 넘어가질 않네요. 안 된다고. 하, 또 온다 또 울어. 빨리 들어와.